성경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12장 1절부터 11절까지 읽겠습니다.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 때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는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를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맡고 거기 놓은 것을 훔쳐감이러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는 가만두어라. 나의 장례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유대인의 큰 무리가 예수께서 여기 계신 줄을 알고 오니 이는 예수만 보기 위함이 아니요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도 보려 함이러라. 대제사장들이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모의하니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인이 가서 예수를 믿음이라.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을 저희들이 이 아침 또한 다시 한번 체험하며 또 우리의 입술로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저희의 삶이 더욱더 신실하게 응답하며 살 수 있도록 오늘 이 말씀으로 우리에게 권면하시고 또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우리에게 알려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읽은 말씀 유월절 엿새 전이다. 오늘 우리 시간과 거진 비슷합니다. 하루 정도 차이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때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이르셨습니다. 그 베다니라고 하는 곳은 지역 이름으로 봐서는 가난한 자 또는 눌린 자들의 집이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베다니, 베 하면은 집이라는 뜻이고 오니 하게 되면은 억울함을 당한 사람 또는 눌린 사람 그리고 빈핍한 사람이라는 그러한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큰 일을 앞두시고 그 자리에 가셨는데 그것은 또한 예수님께서 종종 다니시던 것이고 예수님이 사랑하는 두 자매와 그들의 오라버니 나사로가 살고 있는 그러한 동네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을 읽어보니까 거기에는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 당시에 팔레스타인 모든 지역이 다 힘들고 또 어려운 삶에 살고 있는 사람들, 그러한 지역이었지만 그 중에서도 특별히 이 베다니라고 하는 곳은 참 어려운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병들어 죽게 된 나사로에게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이미 그는 죽은 지가 사흘이 돼서 냄새가 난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예수님께서 찾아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빈핍한 자리, 또 눌린 사람들의 집이라는 이름을 가진 그 동네의 한 작은 집에 주님께서 앉으셨는데 그 집이 바로 나사로의 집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 어려운 삶의 자리에서도 그들의 오빠를 죽음에서 살려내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생각으로는 나사로가 살아났으니까 살아난 그 사람을 위하여 잔치를 하는 자리가 되어야 할 것 같은데 오늘 그 자매들은 또 그 오라버니인 나사로는 자기가 죽었다가 살아났다고 하는 그 놀라운 기쁨과 감격 가운데도 그 자리가 예수님을 위하여 잔치하는 그러한 자리가 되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를 위하여 잔치하는 그 자리에서 오늘 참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것은 바로 마리아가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이 나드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의 연구에 의하면은 히말라야 산의 그 아주 꼭대기에서 나는 약초 가운데 그 약초에서 피어나는 그 꽃에서 나는 그러한 아주 지극히 귀한 그러한 액체로 만들어지는 향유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드 한 근이라 한 것.
우리는 그저 한 근 하면 600g 정도로 생각을 하죠. 그런데 그것이 그 값비싼 향유 한 근 정도가 예수님에게 부어졌다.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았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읽은 이 말씀에는 몇 가지 참 석연치 않은 것들. 물론 예수께서 살려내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위한 잔치다. 그러나 이 나사로라고 하는 사람, 정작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의 이야기는 별로 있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는 잔치자리이면서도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이 생각할 때에 참 어이없는 그러한 일이 일어났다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것은 그 비싼 나드로 만들어진 순전한 향유 한 근이 예수님의 발에 부어졌다. 그리고 그 발에 부어진 향유를 가지고 그리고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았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유다가 이야기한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이것을 좀 더 확실한 돈으로 바꿔서 팔았다면은 이 엄청난 돈으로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고 나누어주지 않겠느냐 하는 그러한 의구심을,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은 당연한 것처럼 들릴 수밖에 없는 질문을 여기에 했습니다. 오늘 요한복음을 기록한 저자 요한은 그 유다의 속마음이 바로 그가 물질의 탐심을 가진 사람으로 그가 이러한 말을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물론 이것은 유다의 마음을 관찰한 요한복음의 저자 요한의 말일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유다가 어떠한 마음으로 이야기를 했는가? 그가 무슨 도둑질할 마음을 가지고 정말 요한이 생각한 것처럼 그것으로 이야기하는 것을 책망한다든지 또한 그것에 대한 어떤 시정을 하지 아니하시고 그 여인이 한 모든 행위가, 바로 마리아가 한 행위가 나를 위해서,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우리말 번역으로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이렇게 되었지만 여기에 간직하게 한다라고 하는 그러한 해석 번역보다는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이 기억되게 하라. 이미 나의 장래 때에 그 향유를 내 발에 부었다.
그러면은 예수님의 죽으심을 예비한 것이기만 하느냐? 그러나 우리가 복음서 전체를 읽어볼 때에 요한복음뿐만 아니라 마태, 마가, 누가 공관복음서를 함께 읽어보면은 예수님의 발에 또 발이라고 표현된 부분에 향유를 부었다라고 하는 것은 몸 전체에 향유를 붓는 그 부음의 행위를 그저 발에 부은 것으로, 우리 장로교에서는 세례를 받을 때 구태여 침례교인들이 얘기하는 침례라는 표현을 쓰지 않고 우리는 머리 위에 물을 적시게 되죠. 그러나 그것이 몸 전체를 씻는 그러한 예식과도 같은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발에 부어진 이 향유는 사실 예수님의 장례를 위하여 예비한 그러한 발에 부어진 향이라기보다는 예수님이 돌아가신 후에 새벽 미명에 여인들이 예수님의 몸에 바를 향유를 가지고 빈 무덤을 향해 갔을 때에 그 무덤은 사실 제가 말씀 이미 드린 것처럼 빈 무덤이었습니다. 결국 이것은 예수님의 장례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죽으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 그 기름을 바르려고 갔지만 그 기름은 이미 발라지어졌기 때문에 더 이상 바를 필요가 없는, 어떻게 보면 참 암시적으로 이 본문을 이해할 때 이 마리아가 주님 앞에 부어드린 향유는 그분의 장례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그분의 부활하심까지도 함께 예견되는 그러한 거룩한 행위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 또 저와 여러분의 삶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죽으심에 관해서, 예수님의 고통당하고 죽으신 그 죽으심에 관해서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또 우리의 온 인생을, 우리의 신앙의 양심을 거기에 다 쏟아서 주님을 섬기고 또 따른다고 하지만, 거기에는 오늘 우리가 이 고난주간을 지내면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영혼 가운데 갈망하고 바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살아나시는 그 살아나심까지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 함께 지니고 사는 것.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고통에 동참하는 그러한 백성일 뿐만 아니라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을 예비하는 그러한 백성으로도 우리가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모든 행위의 초점, 이 모든 사건의 초점이 되는 마리아의 행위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발에 향을 부은, 물론 그것이 귀하고 또 값지고 그 향이 대단히 진한 향이었기 때문에 그것이 온 집에 가득하였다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바로 헌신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고통을 우리가 함께 고통에 동참하면서도 그 고통 가운데 또 죽으심 가운데 이제 우리는 주님의 거룩한 부활하심에 대한 새로운 확신을 가지는 그 마음을 통해서 우리가 이 본문을 한번 읽어볼 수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믿음의 헌신, 우리의 삶의 모든 행위 하나가 그리스도의 죽음에 동참하는 그러한 삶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또한 그 모든 죽음 이후에 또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후에 다가오는 부활에 대한 우리의 참된 소망이 함께 표현되는 그러한 헌신의 자리가 될 때에 그 자리가 바로 향유가 가득한 그 집이 비록 베다니에 있는 작은 집이었지만 오늘 우리가 집이라고 얘기하는 이 세상, 헬라말로 집이라고 하는 것을 오이코스라고 하지만 이 세상이라고 하는 것도 또한 그 오이코스라고 하는 말에서 파생된 단어로 쓰이고 있습니다. 결국 집이라고 하는 것은 작은 베다니의 한 집이었을 뿐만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 오늘날 우리가 발붙이고 살고 있는 이 땅이 바로 그 집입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신 그 집에서의 우리의 삶이 바로 오늘 주님 중심이 되어 그분을 위하여 잔치하는 삶이 바로 우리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고통당하심과 또 주님의 죽으심, 그리고 그 가운데 함께 어두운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오지만, 그러나 또한 이 자리는 오늘 나사로의 집처럼 작은 베다니의 한 집이요, 또 고통과 또 많은 어려움과 억울함과 또 많은 실망, 질병과 전쟁, 그리고 서로 서로 반목질시하는 이러한 이 세상의 모든 어려운 자리, 그러한 삶에 치인 사람들이 모여있는 이 세상 가운데서도 오늘 우리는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새로운 집을 하나 형성하고 사는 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 집에서 되어지는 일이 바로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뿐만 아니라 그 죽으심을 기념하고 기억하는 그 자리에서 우리는 동시에 주님의 부활하심을 준비하고 기대하고 또 주님의 부활하실 그 날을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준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종종 우리는 우리의 의도와는 달리 이 주님의 부활에 대한 준비라고 생각하지 않지만 우리가 정말 향유 가득한 주님을 향한 헌신의 모습으로 가득한 그 집을 이루어 나갈 때 우리에게는 부활이 지속적으로 예견되고 주님께서 부활하시는 그 자리에 우리가 함께 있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계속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 가운데 우리는 자칫 잘못하면 그저 이 유다라고 하는 사람이 한 말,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점찍어서 나쁜 인간이라고 생각하는 그의 말, 우리가 생각하기 쉬우, 그가 한 행위, 이러한 것들을 생각하기 쉽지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우리 가난한 자라고 하는 것은 물론 우리 함께 어려운 이 세상의 인생을 나누어가는 함께하는 우리 모든 사람들, 우리 인류, 어떻게 보면 작게는 한 교회를 섬겨나가는 우리 교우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그 말은 무엇입니까? 너희를 곧 떠날 것이다. 이러한 해석보다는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또 그리스도를 향하여 우리의 순수한 섬김, 오늘 마리아가 주님 앞에 부어드린 그 나드 한 근, 그 가운데 함축되어서 있는 주님의 죽으심을 그리고 주님의 부활하심 가운데 우리가 동참한다라고 하는 이 모든 우리 신앙의 마음들이 주님 앞에 바치어지는 것은 정말 늘 그것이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 그 모든 삶의 자리가 우리에게 주어질 때마다 우리 인간들은 연약하기에 그 자리에서 그 주님의 죽으심과 주님의 부활하심에 대한 예견에 동참하지 못할 찬스가 우리에게 너무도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삶의 자리를 늘 돌아보면서 그리고 영적인 예리함을 가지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 내가 혹 주님의 그 죽으심과 대속의 죽으심과 또 그 죽으심 가운데 함께 우리에게 약속되어진 영원한 삶에 대한 우리의 소망을 우리가 혹 놓치는 자리에 가지는 않는가.
마리아는 이 모든 일을 그 순전한 나드 한 근을 주님의 발에 부어드리고 자기의 머리털로 씻는다고 하는 이 완전하면서도 어떻게 보면 극적인 헌신을 통해서 그 모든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자리에 자기의 것을 들여 헌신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 찬스였습니다. 우리들에게도 이러한 주님을 향한 헌신의 자리가 늘 다가오고는 있지만 오늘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주님을 섬긴다고 하는 섬김의 자리가 자칫 잘못하면은 섬김의 자리를, 섬김의 찬스를 놓쳐버리게 되는 우리의 아쉬움의 자리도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고난주간을 우리가 왜 함께 지킵니까? 왜 또 월요일부터 이 아침에 함께 나와서 예배를 드립니까? 바로 이것은 우리가 그 섬김의 찬스를 놓치지 않겠다라고 하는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삶의 자리를 정말 거룩한 눈으로 또 영적인 예리함을 가지고 우리의 삶의 자리를 한번 바라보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자리에 함께 나와 예배하며 찬양하며 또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들여 기도하는 여러분들 축하드리고 환영합니다. 우리의 삶이 주님 앞에 이러한 주의 기뻐하심을 입는 그러한 헌신의 자리, 그래서 향유 냄새가 가득한 집, 그 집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삶, 우리 교회의 삶, 오늘 어렵고 또 모진 그러한 모습들로 가득 찬 이 세상이지만 우리의 세상에 이 주님의 발에 부어졌던 마리아가 부었던 순전한 나드 한 근을 통해서 풍겨나왔던 그 향유 냄새가 가득한 그러한 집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거룩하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고초당하심과 또 죽으심, 그 자리에 동참하는 우리 모두의 마음 가운데 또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 또 우리를 부활의 백성으로 온전히 인쳐주시기 위하여 주님께서 당하신 이 주간의 모든 일들 저희들이 함께 생각하며 우리들의 삶의 자리가 주님을 향해 또 주님께서 주신 헌신과 섬김의 순간순간들을 놓치지 않고 따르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들, 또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들의 삶이 이 헌신의 거룩한 냄새로 가득 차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교회와 가정, 우리가 속한 이 땅, 이 사회, 이 세상이 이 주님의 발에 부어졌던 그 거룩한 향유의 냄새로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제 그 자리가 주의 부활하실 그 몸에 바르는, 또 바르려고 했지만 바르지 못할, 그래서 그 주님의 부활을 예견한 그러한 삶의 행동, 또 삶의 섬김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들 가운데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특별히 우리 삶의 연약한 자리들, 또 고통의 자리, 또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어려움 자리를 저희들이 주님 앞에 함께 우리의 삶의 형편을 아뢰며 드리는 기도에 하나님 선한 응답을 허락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아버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우리 각 사람에게 인쳐 주시옵소서. 오늘 저희들이 주님 앞에 나와 드리는 이 예배 시간에 저희들이 함께 올려드리는 우리의 기도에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알려주시고 우리의 기도가 주의 거룩한 마음을 알아나가는 정말 참 주님과의 거룩한 교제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들이 사랑하는 이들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는 그 기도가 하나님의 선한 응답을 얻는 온전한 기도가 되기를 간절히 하나님 앞에 의탁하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하늘에서 이루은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